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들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은혜를 주시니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 듣게 하시는 아버지의 뜻 잘 깨닫고 하시는 말씀마다 명심하여 순종함으로 우리의 인생이 복되고 우리의 삶이 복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 네. 지난주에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어, 범죄한 순서대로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되고 있습니다. 어, 하와에 이어 이제 아담에게 주어지는 형벌은 다음과 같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남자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네가 아내의 말을 듣고서 내가 너에게 먹지 말라고 한 그 나무의 열매를 먹었으니 이제 땅이 너 때문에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는 죽는 날까지 수고를 하여야만 땅에서 나는 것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땅은 너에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다. 너는 들에서 자라는 푸성귀를 먹을 것이다. 너는 흙에서 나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때까지 너는 얼굴에 땀을 흘려야 나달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아멘. 아, 네. 아담은 하나님보다 하와를 더 사랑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하와의 말을 따른 것을 보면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무언가가 있다면 우리는 언젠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배반하게 될 것입니다. 어, 이것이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아주 단호하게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고 가장 사랑하고 나아가 하나님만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아무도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 한쪽을 미워하고 다른 쪽을 사랑하거나 한쪽을 중히 여기고 다른 쪽을 업신여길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입니다. 나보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내게 적합하지 않고 나보다 아들이나 딸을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내게 적합하지 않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요한 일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속에는 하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습니다. 아멘. 어, 성경은 우리에게 다른 무엇, 하나님보다 다른 무언가를 더 사랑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함으로써 비참한 삶과 죽음을 맞이해야 했던 사람들에 관한 말씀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아, 우리의 영혼을 안전하게 지켜내시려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열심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보다 들릴라를 더 사랑했던 어, 삼손과 그로 인해 그의 비참했던 삶과 죽음, 그리고 음, 물질을 더 사랑하고 자신의 신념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했던 가룟 유다가 맞이해야 했던 처참한 최후, 사람들에게 듣는 칭찬과 인정을 하나님보다 더 소중히 여겼던 사, 사울 왕의 비참한 삶의 어, 여정과 그리고 죽음, 하나님보다 아들들을 더 사랑하고 귀히 여긴 엘리 제사장과 그 가문의 비참한 말로 등등 말입니다. 이러한 성경의 증언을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믿음에 적용해야 합니다. 그러라고 하나님은 성경을 기록하게 하시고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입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것은 우리에게 교훈을 주려고 한 것이며 성경이 주는 인내와 위로로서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가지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입니다. 이런 일들이 그들에게 일어난 것은 본보기가 되게 하려는 것이며 그것들이 기록된 것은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경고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네. 아담 또한 하나님보다 하와를 더 사랑하여 하와의 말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범죄한 아담에게 내려진 형벌은 먹고 살기 위해 죽을 때까지 수고하며 또 얼굴에 땀을 흘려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아담은 범죄 이전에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소명을 감당하는 영광된 자리에서 이제 자신이 먹고 사는 문제로 힘들게 일하고 죽도록 일해야 하는 비참한 처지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어, 이것이 범죄한 아담을 비롯한 아담 이후로 모든 인류에게 주어진 형벌적인 삶이고 또 어, 죽음입니다. 어느 누구도 이 처지에서 자유로울 수 없고 어느 누구도 이 처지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길 밖에 사람 편에서는 길이 없습니다. 이것이 범죄한 인간의 실존이었습니다. 이러한 범죄한 인간의 실존을 이해할 때 우리는 십자가 은혜, 십자가 사랑의 실제를 정말 깊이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로 인해 이렇게 고통스러운 삶과 비참한 죽음이 숙명이 되어버린 인간의 처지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고 구원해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외아들을 피조물인 사람 되게 하셔서 이 세상에 보내시고 끝내는 범죄한 모든 사람들의 죄값을 대신하여 죽음까지 치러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것도 속죄 제물의 효력이 발생하도록 모든 피를 다 쏟아내며 죽어야 하는 십자가의 처참한 죽음으로 말입니다. 음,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도움을 주고 싶을 때 우리는 그를 돕기 위해 무엇을 그리고 어디까지 내어놓을 수 있을까요? 이런 생각을 하니 어, 너무나 부끄럽고 마음이 괴롭기가 그지 없습니다.
하나님께 입은 사랑이 한이 없는데 제 사랑의 크기가 너무 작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믿음으로 더욱 기도하고 사모하여 성령 충만함을 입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메마르고 삭막한 이 세상에 여기저기 사랑 없어 탄식하는 사람들 뿐인 이 어, 슬픈 세상 속에서 주님께서 그토록 원하시는 주님을 닮은 사랑의 사람, 우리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측량할 길 없는 이 십자가 사랑과 은혜로 죄에서 해방되었고 죄로 인한 형벌로부터도 해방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고 우리는 이제 다시 십자가 은혜로 자신이 먹고 사는 일로 평생 죽도록 일해야 하는 처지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와 영광을 구하며 사는 존재로 회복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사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제는 더 이상 죄의 형벌 아래 먹고 살기 위해 염려하며 또 죽도록 일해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 범죄 이전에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아갔던 아담과 같이 우리도 그렇게 영광된 존재로 회복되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선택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며 사는 것 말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 희생을 통해 우리에게 영광된 존재의 회복을 주셨으니 이제 우리 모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 삶 말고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먹어도 주를 위하여, 마셔도 주를 위하여 사는 삶 살아가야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말씀 받들어 열매 맺는 삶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